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네, 쉬라네, 쉬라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예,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 어, 이십삼 장 마지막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어, 구 절까지, 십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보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내 장막들이여 이스라엘이여 내 거처들이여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어, 꺾으며 화살로 꿰뚫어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은 앉고 누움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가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예, 오늘 말씀도 역시 두 번째 발람이 이 이스라엘을 축복한 일에 대해서 발락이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이 발람이, 발락이, 발람이 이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을, 어, 예, 저주하는 것을 이렇게 자꾸 피하니까 이제 발락이, 어, 좋은 말로 이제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 그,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지 않을까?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어, 꼬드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보올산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역시 발람이 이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일곱 수송아지와 일곱 숫양으로 번제를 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지금까지 발람이 여호와를 만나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한 것을 이 발람은 자기가 술법을 써서 여호와를 불러냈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자기가 들었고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 부분이 오늘 어, 이십사 장 일 절에 나오는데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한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를 향하여. 그러니까 그전에는 자기가 점수를 썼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에게 나타났다 생각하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사람이 이렇게 점수를 쓰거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 간구하거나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응답하시고 하는 겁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발람의 그러한 악한 마음을 완전히 어, 깨부수시고 역으로 이용하시는 어, 내용이 오늘 어, 이 장 말씀에 나옵니다. 이 장 말씀에 보시면은 자기가 점수를 안 쓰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가 점수를 안 써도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서 나로 하여금 내가 이제 말하는 것을 지금까지 두 번이나 좋게 여겼기 때문에 세 번째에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 그랬는데 오늘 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이 그가 이스라엘이 진치고 있는 광야를 향해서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니 이제 그 발람은, 술사 발람은 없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발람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어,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이라는 것을 발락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그 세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눈을 감았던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 이 엎드려서 눈을 떴다는 것은 어, 이걸 기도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발람의 이야기대로 자기가 점수를, 술법을 썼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몰랐던 사람, 눈을 감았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던 이런 자기 발람이 이제 자기를 어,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고 하나님과 지금 나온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태다 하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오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야곱이여 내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내 거처들이, 내가 같은 말이죠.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의 하나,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이 백성들의 그냥 있는 그 모습 자체가 세상 사람들 눈에 아름답게 보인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겠습니까? 그 물통에는 물이 넘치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여기서 아각이 누굽니까? 아각이라는 큰 나라의 왕이 지금 이 지역을 다 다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역을 다스렸던 그 왕보다도 높다는 겁니다. 마치 물통에 물이 넘치는 것처럼 그가 물가에 시냇가에 심겨운 나무처럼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시편 일 편에서 이야기하는 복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고 그의 적국을 삼키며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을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아 누워 있는 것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그렇게 누워있는 사자를 일으킬 자가 누구냐? 예. 아무도 그 이스라엘을 어, 도전할, 이스라엘에게 도전할 자가 없다 하는 말, 한마디로.
이 얼마나 하나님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이방 나라들의 시각이 이렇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일 것입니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으리라. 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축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발람의 그 예언의 말씀 가운데 보시면은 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셨고 그 힘이 들수와 같고 그 이스라엘이 결국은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완전히 진멸한다는 거죠. 화살로 꿰뚫고, 예, 완전히 그들을 파멸시킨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기에 보면은 어, 여리고성을 비롯해서 많은 이민족과의 싸움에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은요, 사람이 무슨 어, 술법을 써서 썼기 때문에 내가 예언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오늘 발람은 자기가 내가 술법을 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만났고 내게 말씀을 주셨고 이렇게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은 이 발람을 도구로 쓰십니다. 그래서 발람이 입을 다물었을 때, 그가 광야를 향해서 눈을 돌렸을 때, 말하려고 눈을 딱 돌렸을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해서 그가 하고 싶었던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이 축복의 말씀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막 노력하다 보면은 그게 잘 안 되면은 우리가 이 발람처럼 하나님 앞에 떼쓰고 기도하지. 아, 사십 일 작정 기도를 한다든지 뭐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어, 내가 원하는 기도에 응답이 딱 이루어지고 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을 주시더라. 우리가 간증 중에 쉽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 듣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과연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움직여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까? 아니면은 우리는 가만히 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까? 오늘 발람은요, 자기가 술법을 쓰면은 하나님을 얼마든지 조종할 수 있고, 자기가 어, 이때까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좋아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내가 말을 하면 하나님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술법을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전에 술법을 쓸 때에도 술법 써서 하나님이 나타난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발람을 쓰시고자 하면은 발람이 가만히 있어도 오늘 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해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에 고라 자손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팔, 팔 절부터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여러분, 오늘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서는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아침에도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가 딱 마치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전에 내가 기도하고 싶은 말을 다 했기 때문에 속 시원하다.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알아서 하세요 하고 기도 끝나면은 바로 돌아서서 가지 않습니까? 기도는 대화라고 하면서 내 말만 하고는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니 하나님 됨을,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들을 기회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대화라고 이렇게 우리가 고백한다고 하면은 우리의 할 말을 했으면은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는지 가만히 있어서 묵상하고 침묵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요, 내가 내 뜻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기 전에, 주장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가만히 기다리는 이 묵상 기도가 나에게 더 은혜가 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움직이고 내가 봉사하지 않으면은 교회가 문 닫고 하나님의 일이 되지 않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가만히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믿음은 기다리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육 편에서도 그렇게 찬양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고 발람처럼 내가 뭐 술법을 쓰고 내 노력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일을 내가 한다고 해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충만히 임해서 내 입을 통해서 내 손과 발을 통해서 내 오늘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됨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러려고 하면은 나는 내 뜻을 다 끄고 내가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시기를 기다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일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